네, 선생님, 생년월일 먼저 불러드릴게요.
네. 생년월일이요?
네.
네.
1995년 12월 12일 이번 미스터트롯2 탑7에 들어간 가수 박지현 씨의 생년월일인데요.
네.
이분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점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분도 뒤에서 신이 돕는 사주예요.
음,
송가인 씨 생각난다. 꼭 느낌이. 굉장히 많이 빌어줬고 이렇게 크기를 바랬고 이렇게 잘 되기를 바래서 이미 좀 많이 되어 있다. 이끌어줄 만한 사람이 라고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쨌든 빌어줬던 이런 줄력이 이제 공으로 돌아오는 시기라고 해야 되나? 빛을 발하는 시기.
음,
근데 이분은 지금 다 정해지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활동을 하고 이런 앞으로의 행보를 봤을 때 진짜 우리 송가인 씨도 그렇고 뭐 정말 미스트롯에 나와셨던 그런 분들처럼 그렇게 활동하시는 분이 하실 거예요. 그전에도 하셨고 다만 이제 이름을 날리는 게 조금 어려웠지만 이제는 내가 여기 와서 이름을 날렸으니 이제는 내가 정말 이름을 석자 걸고 제대로 한번 해보자, 이렇게 갈 수 있는 운기야. 근데 되게 좀 뭐라 그래야 되죠? 2, 3등에 서서 좀 지금 갈림길이다 라고는 보여요.
음,
2등이 될지 3등이 될지. 전 시간에 그러지 않았어요? 그죠?
맞습니다.
되게 좀 갈리는 것 같아. 좀 나상도 씨랑 좀 박빙이 된다 그래야 되나?
어,
엎치락 뒤치락 이분이랑 같이 그러는 것 같아. 물론 영상을 내가 다 보지는 못했지만 이분은 확실히 줄력이 있고 뒤에 줄이 있고 잘 간다라고 보여요. 활동하는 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 나서는 것도 문제 없고 앞으로 내가 움직여서 활동하는 것도 문제 없고 그러니까 이미 다 지정이 다 좀 되어 있는, 자리 마련이 뒤에 다 되어 있는 느낌이야. 여기 나가서 이름만 알렸지. 확실히 입지를 다졌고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는 정말 잘 하실 거라고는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네.